정령들이 기분 좋은 날 내일도 화창하고. 물 잘 줬네. 뭐야, 좀 부끄러운데 내 행운의 보라색 반바지를 잃어버렸어. 자네를 믿어도 될 거라 생각해서 이걸 얘기해주는 걸세. 찾아주면 아래는 후하겠네. 시장 루이스. 뭐야, 아니, 시장님 보라색 빤스를 잃어버리셨다는데요? 어쩌다가 그거를 소중한 거 아닌가요? 진짜 이번에 닭장도 만들어야 되고 우물도 만들어야 하고. 네, 우물 만들려면 돈이 필요하고 닭장 만들려면 돈이 또 필요하겠죠. 낚시를 한번 해서 돈을 한번 벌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주위도 좀 깔끔하게 정돈하긴 해야 되는데 어렵구만 어렵구만. 그리고 매일매일 에너지를 쓰는 삶. 이렇게 일하면 가을에 빛을 볼 거다. 농사하는데 내 모든 에너지를 써버리면 돈도 못 벌잖아. 낚시도 못 하잖아. 확실히 근데 뭔가 더 하려면 지금 음식을 먹으면서 해야지만 여름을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해. 돈도 없고 음식도 없고 가진 거 없는 세상이구만. 돈을 벌어야 하는데 낚시를 해서 돈을 좀 벌어볼까요? 낚시 말고는 생각이 안 나. 뭐 있냐요? 뭐야? 어이 어이, 들어오게 부담 갖지 말고. 또 왜? 요즘 생선 좀 많이 잡았나? 아, 요즘 힘들어요. 너무 어려워요. 아, 내 어려운 게 낚시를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이, 저 더 좋은 거 쓰고 있죠. 연습용 낚싯대 말고 더 좋은 거 쓰고 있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시간도 없단 말이지. 하지만 상황이 좋다면 자네한테 보여줄 만한 게 있네. 그래, 뒤쪽에 있어. 젊은 시절은 지난 지 오래된 옛 친구가 언젠가 무슨 말인지 알게 될 걸세. 뭐 또 큰 사업 하나 하시나 본데 또? 또 뭐 대마 이런 거 <laughs> 그런 사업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뭐 또 뭐 이상한 거 하고 있나 본데? 산호, 산호, 성게. 산호 성게는 어디다가 쓰지? 용도가 뭐야 이거? 용도가 뭔지를 몰라.
바다 낚시 오랜만에 합시다. 오랜만에 좀 낚시로 돈을 좀 모아서 우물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? 응, 참치! 오, 너도 참치냐? 이거 묵직하게 이거 나이스. 고리광석. 낚시와 광산을 두 배로? 광부까지? 어부, 광부 그냥 두 배럭이네 이러면? 보물상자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네요. 너도 참치지? 아, 참치 같은데 이거? 오우씨, 오늘 노다지요? 참치만 나와? 이렇게 그 낮에는 물 주고 밤에는 이렇게 좀 낚시 좀 하고 이래야지만 <laughs> 어떻게든 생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. 블루베리가 다 자라기 전까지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어우, 잠깐만, 잠깐. 잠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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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, 올라갈라 말라, 올라갈라 말라, 올라갈라 말라, 올라갈라 말라. 오! 보고! 앵무조개 화석도 먹었어요. 앵무조개 화석 이거 필요하지 않나? 내는 거 있을 건데? 조개 껍데기. 아, 조개 껍데기. 복어. 기력 마이너스 100 뭐야? 복어도 손질 잘하면 먹을 수 있지 않나요? 여기는 그게 구현이 안 됐나? 복어는 우리 한국 사람들만 먹어서 <laughs> 그런 음식인가 본데요? 여기는 먹을 수가 없네. 그럼 일단 올라갑시다. 이거 제출하고 오자. 레아씨. 아, 레아 또 보러 가려고 했었는데, 아, 이제 그냥, 일부러 나 보고 싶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조금씩 다가오네? 아, 참, 방금은 너무 티났다. 그죠? 일찍 퇴근해가지고 레아 딱 보고 가려고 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이렇게 온 거 보면 이거는 의도가 너무 보이는데? 티가 나는데? 어떤 의미인지 난 알 것 같은데? 너무 뻔하다, 뻔해. 오, 보물창고. 새로운 업적을 달성했습니다. 좋은 거 주나? 아, 희귀한 허수아비. 건축 꾸러미에 달성. 숫가마. 나무 10조각으로 석탄 바꿔준대. 근데 석탄은 구하기 쉬운데. 아, 비 오는 날 한번 왔으면 좋겠다. 낚시 한번 크게 하게. <laughs> 나 만세기. 낮에 숲에서 있는 강에서 발견됩니다. 무지개 송어. 낮에 숲에 있는 강에서 그리고 산에서 발견된다. 낮에 낚시를 하면 좀 얻을 수 있는 애들이 많네. 아침 일찍 이렇게 물을 안 주면 되게, 아, 내 마음이 뭔가 나중에 막 시간 돌아와서 봤을 때 물을 못 줄 것 같고 막 그런 기분이 드는 거야. 낮에 물을 다 줘놔야 돼요. 그래서 난 이른 아침에 낚시를 할 수가 없어. 그리고 오늘 돌 들고 와서 우물도 만들어 봅시다. 여기 너무 멀어. 이 연못이랑 지금 내가 물 주러 가는 이 블루베리 농장이랑 너무 거리가 멀어요. 가까이 하나 설치해야 돼. 우물 만들어 주세요. 농장 건물 건설하기. 우물 여기 있다. 건축 1,000원이죠. 딱 여기 공간 남잖아. 여기다가 잠깐만, 뭐야? 아니 여기 뭐 있는 거 뭔데? 여기다 딱 설치하려 했는데. 아? 아? 아, 오케이. 그나마 여기다가. 아, 너무 쿨하지 못해 위치가. 요즘 바다에 있는 건 낚았잖아. 뭐 나올지도 알고. 이제 강에서 뭐 나온지를 좀 체크를 해야 돼. 탐사 같은 거야, 탐사 같은 거. 강에는 또 뭐가 잡히나 이런 걸 조사를 해야지. 무지개 송어, 눈동자개. 와, 철갑상어. 여기서 잡히는 거구나. 와, 이 무빙 뭔데? 철갑상어. 철갑상어 넣습니다. 들어가요. 철갑상어. 슛! 오, 회전 미끼. 나도 미끼 달 수 있나 여기? 안 되네.
너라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야. 사실 대사 제대로 안 봤어요. 나는 레아 말고 관심 없거든. 레아 아니면 나는 이제 관심도 없어. 레아가 하는 말이 저한테 중요한 거지. 다른 애가 하는 말은 햇빛 오래 받고 있으면 머릿속이 연해진다. 다른 애들이 하는 말은 그렇게 신경 잘 안 써요. 근데 왜 헤일리 말은 이게 빨려 들어가듯이 듣게 되지? 레아씨 안녕하세요. 내일 종일 맞고 또 내일도 화창해. 그냥 하루 종일 화창하지 그냥. 어휴 그냥. 아 너무 행복하다. 물 줄 생각이 너무 신나요. 밀, 건초, 촉. 와 근데 진짜 이거 보니까 스프링클러 진짜 많이 만들어야겠네. 농사, 오토 농사를 좀 지어야지 내가 세상 편하겠는데? 지금 내가 하는 건 농사가 아니고 그냥 지옥이야. 이건 농사가 아니야. 내 이번 여름의 목표는 스프링클러 겁나 많이 만들기입니다. 근데 이번에 진짜 여름 스프링클러 많이 만들려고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광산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광산에 집중을 해서 금하고 좀 철을 많이 캐야 돼. 105층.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되게 오랜만에 온다. 그냥 계속 에너지 때문에 못 왔잖아. 진짜 오랜만에 내려오는 거거든요. 115층 정도 뚫었으면 좋겠네요. 희망사항입니다 일단. 115층 올라가자. 이거 아니다. 이거 안 돼요, 안 돼요. 자 그러면 고추가 또 자랐다. 매운 고추. 레아씨 가서 선물 주고 인사하고. 일요일이어서 이제 선물 주는 거 초기화 됐거든요. 레아씨! 뭐야. 캘! 몇 번을 얘기해야 해. 난 도시로 돌아갈 생각이 없어. 레아가 화가 났는데 지금 전화 얼굴이 많이 화가 났어요 지금. 전화 그만해. 더 이상 연락받고 싶지 않아. 아니 지금 맨날 전화, 내가 이러려고 시골 리씨 들은 거 아니지? 들었어. 캘 누구요? 전에 사귀던 사람이 와? 아니 아직까지도 이렇게 전화를 한다고? 얘기 좀 해주긴 해야겠지. 도시에 살았을 때 같이 지냈어. 와 낮에는 일을 조금 하고 밤새 작품을 만들었어. 그는 항상 나보고 다시 공부해서 경영이나 의학을 배우려고 했어. 돈 벌만한 걸로. 예술가가 되기 위해서 시골로 떠났네. 그래서 근데 그놈이요? 캘! 내가 이기적이었던가 리씨? 아니야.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. 그래 레아 넌 지금 시골에 왔기 때문에 지금 네 앞에 있는 나랑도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. 어? 여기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거잖아. 하여튼 저번에 네가 말한 전시회에 대해서 생각해봤어. 전시회에 선보일 새로운 조각상을 작업하는 중이야. 오, 또 제가 했던 말을 또 머릿속에 콱 담아가지고 있었네요. 신경이 많이 쓰였나봐. 그치 그치. 아 웃는 모습 봐. 진짜 아니에요. 진짜 너무 좋다. 또 이제 말해줬네? 나 솔로라고. 레아가 또 이제 자연스럽게 나 지금은 솔로야, 헤어졌어, 이렇게 딱 이제 얘기를 해준 거잖아. 이야, 이거 완전 고단수야 고단수. Let's go. 오 뭐야, 끝인데?
열쇠 키를 얻었습니다. 해골 열쇠! The end. 아, 이제 더 없나 보네. 120층이 끝인가 본데요. 120층까지 광산 뚫어주고 이제 광산에 이제 광물 필요할 때만 딱 광맥캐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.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근데 진짜 여름이 진짜 기력 관리가 엄청 어렵네 지금. 그래도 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. 돈 얼마야? 고추가.